안녕하십니까. 경험 자본론입니다. 지난 이십칠 화 여러분은 엔팔엔과 제미나이를 이용해 정보를 수집하는 공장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여쭤보겠습니다. 그 귀한 정보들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 혹시 여러분의 구글 시트, 엑셀 파일 속에 감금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십팔 화를 시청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창고에 쌓인 물건은 재고지만 진열대에 올린 물건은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십칠 화에서 모은 그 소중한 지식들, 어, 나만 보면 그냥 자기 개발로 끝납니다. 하지만 이것을 남들이 보기 편한 앱으로 포장해서 내놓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은 은퇴자가 아니라 플랫폼 사업가가 됩니다. 앱 개발? 그거 수천만 원 들고 육 개월 걸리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오늘 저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코딩 한 줄 없이 딱 십 분 만에 여러분의 엑셀 파일을 스마트폰 앱으로 변신시키는 기적을 보여드릴 겁니다. 나 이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디지털 건물주가 되기 위한 필수 코스입니다. 챕터 이. 효과 분석. 앱을 만들면 벌어지는 세 가지 기적. 여러분이 오늘 이 앱을 만들면 당장 내일부터 세 가지가 바뀝니다. 첫째, 신뢰의 격이 달라집니다. 어, 제 블로그는 한번 와보세요 라고 링크를 주는 것과 제 어플리케이션 하나 깔아보시죠 라고 말하는 것. 상대방이 느끼는 여러분의 전문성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앱은 그 자체로 브랜드입니다. 둘째, 저 내 구역이 생깁니다. 유튜브, 블로그 다 남의 땅입니다. 알고리즘이 바뀌면 망합니다. 하지만 앱은 온전한 내 땅입니다. 회원들에게 알림 푸시를 보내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셋째, 자동 확장성입니다. 이십칠 화에서 만든 자동화 시스템과 연결되는 순간 여러분은 자고 있어도 앱에는 밤새 새로운 뉴스와 정보가 업데이트됩니다. 고객들은 이 앱은 살아있네 라고 느끼며 매일 아침 앱을 켭니다. 챕터 삼. 성공 사례. 그들은 이미 해냈습니다. 에이, 말만 그렇지 진짜 되는 거 맞아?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 먼저 시작한 선배들의 실제 성과를 공개합니다. 사례 일. 아파트 경비원 박 선생님 육십팔 세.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앱 CEO. Before 매일 순찰 돌며 발견한 동네 위험 요소 파손된 보도블록. 가로등 고장을 수첩에 적으심. 액션 구글 시트에 순찰 일지를 기록하고 이를 글라이드로 연동해 우리 동네 안전지도 앱 제작. 효과 주민들이 앱을 깔고 여기 가로등 나갔어요. 제보하기 시작. 구청에서 이 앱의 가치를 알아보고 시니어 일자리 우수 사례로 선정, 강연 요청 쇄도. 수익 강연료 및 지역 광고 배너 수익 월 백오십만 원. 사례 T 전업주부 이 여사님 오십오 세. 냉장고 파먹기 레시피 앱 운영자. Before 요리 솜씨가 좋아서 지인들에게 카톡으로 레시피를 알려줌. 매번 똑같은 말 하기 지쳐. 액션 이십칠 화의 제미나이 에이아이를 이용해 재료별 레시피 백 개를 자동 정리하고 글라이드로 오늘은 뭐 먹지? 앱 배포. 효과 카톡으로 질문하는 대신 앱 봐 한마디로 해결. 동네 주부들 오백 명이 다운로드. 수익 앱 내에 공동구매 링크를 달아서 주방용품 판매 수수료 월 이백만 원 달성. 사례 삼 퇴직 영어 교사 최 선생님 육십이 세 하루 한 문장 명언 앱 개발자. Before 제자들에게 좋은 영어 문구를 문자로 보내주고 싶었으나 스팸 취급받음. 액션 엔팔텐으로 매일 아침 씨엔엔 뉴스 헤드라인과 영어 명언을 자동 수집해 앱에 띄움. 효과 제자들과 학부모들이 알람으로 오니 공부하기 좋다며 자발적 설치. 내 현재 다운로드 삼천 명 돌파. 수익 앱 일부 기능을 유료화 프리미엄 해석하여 월 구독료 수익 삼백만 원. 이분들이 코딩을 배웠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했을 뿐입니다. 챕터 사 실전 구축. 자, 이제 집을 지읍시다. 가슴이 뛰십니까? 그럼 이제 마우스를 잡으십시오.
우리의 목표는 십 분입니다. 스텝 일. 엑셀이 곧 앱이다. 데이터 준비. 구글 스프레드시트. 네, 구글 검색 화면을 켭니다. 여기에 구글 스프레드시트라고 입력하세요. 검색된 구글 시트, 온라인 스프레드시트 and Templates를 누르시고 파란색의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구글 스프레드시트 초기 화면이 열립니다. 이십칠 화에서 n 팔 n이 열심히 채워넣은 그 파일 내 보물 창고를 여세요. 없으신 분은 새로 만들어서 딱 네 개만 적으세요. 에이원 날짜, 비원 제목, 씨원 내용, 디원 이미지. 그리고 좌측 최상단에 내 보물 창고라고 제목을 적으세요. 이게 끝입니다. 이 엑셀 파일이 바로 앱의 뇌가 됩니다. 스텝 이. 글라이드라는 마법사 연동. 구글 검색창에서 글라이드 앱 또는 영문으로 Glide Apps를 치고 들어가세요. 우측 상단의 녹색 버튼을 클릭하여 접속, Sign up, 구글 아이디 로그인하세요. 화면에 검은색 플러스 모양 New App 버튼이 보이죠. 또는 New Project, 이걸 클릭하세요. 화면 우측 팝업 창을 보세요. Start with Data로 시작하기라고 적힌 곳 밑에 우리가 아는 초록색 구글 Sheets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걸 클릭하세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 파란색 Create App 버튼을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선택지가 나옵니다. 우리는 무료로 만들 거니까 아래쪽에 있는 Import Google Sheet Once 또는 Free라고 적힌 것을 마우스로 클릭하세요. 그리고 파란색 Continue 버튼을 누릅니다. 파일 목록이 뜨면서 좀 전에 만들었던 내 보물창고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에서 내 보물창고를 마우스로 클릭하여 선택한 후 좌측 하단의 파란색 선택 Select 버튼을 누르세요. 스텝 삼. 클릭으로 꾸미기 디자인. 짜잔! 보셨습니까? 방금 선택한 엑셀 파일이 순식간에 스마트폰 앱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운데 화면을 보세요. 우리가 엑셀에 적었던 내 인생 첫 앱, 성공했다! 라는 글씨가 그대로 앱 화면에 들어와 있죠? 코딩 한 줄 없이 엑셀이 앱이 되는 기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앱을 예쁘게 꾸며볼까요? 화면 왼쪽 메뉴 Components를 보세요. 컬렉션 시트 일 옆에 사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설정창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오른쪽 설정창 위쪽을 보면 Grid, List, Cards 같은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타일 항목이 유럽게 보이는데 순서대로 카드, 리스트, 테이블, 데이터 그리드, 체크리스트, 캘린더, 칸반 등의 아이디 아이콘을 하나씩 눌러보세요. 앱 화면이 인스타그램처럼 시원시원하게 바뀝니다. 리스트를 누르면 목록형, Cards를 누르면 인스타형. 원하는 대로 누를 때마다 앱이 바뀝니다. 코딩? 그런 것 없습니다. 그냥 쇼핑하듯 고르세요. 자, 이제 모니터 가운데를 주목해주세요. 스마트폰처럼 생긴 화면이 보이시죠? 방금 전까지 엑셀 칸 속에 갇혀있던 글씨들이 순식간에 스마트폰 앱 화면으로 변신해서 나타났습니다. 내 인생 첫 앱, 성공했다! 우리가 적은 내용이 그대로 들어와 있죠? 실제 핸드폰에 넣기 전에 여기서 미리 다 확인하고 고칠 수 있습니다. 엑셀이 앱이 되는 기적, 지금 눈앞에서 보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꾸미기 단계입니다. 일곱 개의 스타일 메뉴 중 테이블과 데이터 그리드 두 개를 제외한 다섯 개는 선택된 후 각 항목 타이틀, description 등의 엑셀 데이터를 매칭하여 중앙 화면을 완성하는 단계입니다. 옷을 골랐으면 이제 단추를 채워야죠. 오른쪽 설정창을 조금만 내려보세요. Items Data라고 보입니다. 타이틀 제목이라고 된 곳을 누르고 우리 엑셀 파일의 제목 열을 선택하세요. Description 설명이나 디테일에는 내용 열을 선택합니다. 만약 엑셀에 사진 링크가 있다면 이미지 항목의 이미지 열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달력 모양을 골랐는데 아직 일정이 안 보이나요? 달력에 언제 무슨 일이 있는지 알려줘야겠죠.
오른쪽 설정창을 천천히 따라오세요. 먼저 타이틀 제목 칸을 클릭합니다. 목록이 뜨면 제목 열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달력의 일정 이름이 뜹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Start Time, 시작 시간 칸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날짜가 적혀 있는 날짜 또는 데이트 열을 꼭 선택해야 합니다. 혹시 일정이 끝나는 시간도 있다면 End Time에 연결하면 되지만 없다면 비워둬도 괜찮습니다. 어때요? 가운데 스마트폰 화면을 보세요. 텅 비어 있던 달력에 우리가 적은 내 인생 첫 앱 일정이 짠! 하고 나타났죠? 캘린더를 골랐다면 Start Time에 날짜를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화면 좌측 하단에 날짜를 클릭하시면 날짜, 제목, 내용, 이미지 메뉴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차례대로 날짜, 제목, 내용, 이미지를 클릭하고 최종적으로 날짜는 Date and Time을, 제목과 내용 한 개는 타입을 텍스트로 지정하시고 이미지는 타입을 이미지로 지정하시면 마무리됩니다. 스텝 사, 세상에 내놓기 배포. 자, 이제 앱을 완성했으니 세상에 공개할 시간입니다. 오른쪽 위 Publish 발행 버튼을 클릭하세요. 주소를 정하라는 창이 뜹니다. 영어로 멋지게 지어주세요. 예를 들어 킴보스 뉴스라고 적으면 내 앱 주소는 킴보스 뉴스 글라이드 페이지가 됩니다. 주소를 적었으면 아래 파란색 Publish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세요. 여기서 잠깐 팩트 체크 들어갑니다. 만약 이때 Start Trial 체험판 시작이라며 카드 번호를 넣으라는 창이 뜬다면 어, 여러분은 아까 스텝 이에서 유료 옵션을 잘못 누르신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뒤로 가기를 눌러서 앱을 다시 만들 때 꼭 아래쪽 Import Google Sheet Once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정상적으로 따라오셨다면 카드 번호 입력창 같은 건 뜨지 않습니다. Publish 버튼을 누르자마자 화면 한가운데 커다란 큐알 코드가 뜰 겁니다. 핸드폰 카메라를 켜서 모니터에 큐알 코드를 찍으세요. 핸드폰 화면 상단에 뜬 주소를 누르면 네, 축하합니다. 방금 여러분의 핸드폰에 여러분이 만든 앱이 깔렸습니다. 앱을 다 만들고 나왔는데 혹시 화면 구석에 fourteen days left, 십사 일 남음이라는 글씨가 보여서 가슴이 철렁하셨나요? 이거 나중에 돈 나가는 거 아니야? 하고요. 너 걱정 마세요. 우리는 방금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카드를 안 넣었으니 십사 일 뒤에도 일 년 뒤에도 자동 결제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글라이드가 우리 기능 좀 써보세요 하고 띄워놓은 광고판 같은 거니까 그냥 무시하시고 여러분이 만든 무료 앱만 마음껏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갑 걱정은 붙들어 매십시오. 챕터 오, 시스템의 주인 되십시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앱을 만든 게 아닙니다. 플랫폼의 노동자에서 플랫폼의 주인으로 신분이 바뀐 겁니다. 지금은 서툴고 내용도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 자본론 이십칠 화에서 설명한 자동화 시스템이 밤낮 없이 여러분의 앱의 정보를 채워줄 것이고 그 정보가 쌓이면 빅데이터가 되고 자산이 됩니다. 가게를 열었으니 이제 계산대를 놔야겠죠? 다음 이십구 화에서는 오늘 만든 이 앱의 결제 버튼을 달겠습니다. 사람들이 내 정보를 보고 고맙습니다 하며 돈을 내는 그 짜릿한 순간 일 인 지식커머스의 완성을 향해 갑니다. 오늘의 미션, 글라이드 가입하고 내 엑셀 파일 연결하기, 만들어진 앱 주소를 댓글창에 붙여넣기, 서로의 앱을 깔아주고 사장님 개업 축하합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기. 어떻습니까? 처음이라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지난 이십칠 화와 금번 이십팔 화의 자동화 과정을 종합적으로 복습해 봅니다. 이십칠 화와 이십팔 화, 도대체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헷갈리시죠? 딱 오 단계만 기억하십시오. 이 순서대로 정보가 흘러서 여러분의 핸드폰에 꽂히는 겁니다. 일 단계 재료 준비, 비밀 금고 만들기. 도구 메모장 노트패드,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핵심, 컴퓨터 바탕화면에 메모장을 하나 켭니다. 구글에게 가서 제미나이 에이피아이 키 출입증을 발급받아 메모장에 복사해둡니다. 이게 없으면 에이아이 알바생이 출근을 못합니다. 이 단계 공장 가동 n8n과 제미나이. 이십칠 화 핵심. 도구 n eight n 자동화 기계 제미나이 에이아이 두뇌. 핵심, n8n이라는 기계 매일 아침 여덟 시에 뉴스 가져와라고 명령 스케줄을 내립니다. 가져온 뉴스를 제미나이에게 넘겨주며 삼 줄로 요약해라고 시킵니다. 아, 중요, 이십칠 화에서는 이걸 이메일로 보냈지만 이제는 구글 시트 창고로 보낼 겁니다. 삼 단계 창고 적재 구글 스프레드시트 연결고리. 도구 구글 시트. 핵심, 인터넷 엑셀인 구글 시트를 켭니다. 맨 윗줄에 날짜, 제목, 내용, 이미지라고 이름표를 붙입니다. 이제 n8n 공장이 돌아갈 때마다 이 엑셀 파일에 뉴스가 차곡차곡 쌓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사이에도요. 사 단계 매장 진열 글라이드 앱 제작. 이십팔 화 핵심. 도구 글라이드. 핵심, 글라이드에 접속해서 New App을 누릅니다. 나 주의, 여기서 반드시 Import Google Sheet Once 한 번만 가져오기를 선택해야 평생 무료입니다. 유료 함정 조심! 아까 만든 구글 시트 창고를 선택하면 짜잔, 엑셀에 있던 글씨들이 예쁜 스마트폰 앱 화면으로 변신합니다. 오 단계 개업식 큐알코드 N 홈 화면 추가. 도구 내 스마트폰. 핵심, Publish 발행 버튼을 누르고 큐알코드를 찍습니다. 핸드폰에 앱이 뜨면 브라우저 메뉴에서 홈 화면에 추가를 누릅니다. 바탕 화면에 내 앱 아이콘이 생깁니다. 이제 매일 아침 이걸 누르면 밤새 에이아이가 정리한 뉴스가 뜹니다. 여기까지가 경험자본론 이십팔 화의 내용입니다. 다음 이십구 화에서는 오늘 만든 이 앱의 결제 버튼을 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합니다. 지금까지 경험자본론이었습니다.